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에르메스 인기백 중에 하나인 에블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에르메스 29 사이즈 에블린 백입니다. 이렇게 큰 쇼핑백에 담아주셨고요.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자에 예쁘게 리본을 묶어주셨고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더스트백에 한 번 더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29 에토프 색상 에블린 29입니다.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크로스끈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색깔이 엄청 인기 컬러라서 남녀 모두 사랑받고 있는 에블린 29 사이즈 에토프 색상이고요. 자세한 디테일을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